그 벽층에 현재 방위는 약 이십 점, 이십 점 도착 상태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실행 환자의 방위 팔십 도, 팔십 도.
네.
대통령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앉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국정상황실장입니다. 지금부터 대통령님 주재 제사 차 수석보좌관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회의 순서는 대통령님께서 모두 말씀을 하신 후 안건 보고와 토론을 진행하겠습니다. 대통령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벌써 사 차 회의가 됐군요. 음, 다들 고생 많으십니다. 어, 언제나 말씀드리는 것처럼 국가의 제일 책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전국적으로 호우가 심각하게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 대규모 피해는 없지만 이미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있는 것 같고 또 일부 침수 피해도 어, 지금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 상습적으로 피해가 발생하는 반지하, 지하차도, 지하주차장, 하천 범람 지역, 또 산사태 위험 지역, 옹벽 이런 인명피해 우려 지역에 대한 안전점검 그리고 긴급 대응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일에 작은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다라는 점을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에, 산업재해로 인한 사망사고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에, 근데 그 내용들을 보면 아니, 아직도 이런 사고가 이런 식으로 발생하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돈보다 생명이 훨씬 귀중한 것인데 일선에서는 생명보다 돈을 더 귀히 여기는 경향이 없지 않고 특히 안전을 비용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 보입니다. 우리 사회 풍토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원칙들을 잘 지켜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십사 일에 포스코 광양제철소에서 작업 중이던 노동자들이 추락해서 한 분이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사고 원인을 신속하게 또 철저히 조사해서 안전조치 등 미비점이 없는지에 대해서 신속하게 확인하고 그 잘못에 대해서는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 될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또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 산업재해율 또는 사망재해율이 가장 높다고 하는 이 불명예를 이번 정부에서는 반드시 끊어내야 되겠습니다.
삶의 터전이 되어야 될 일터가 죽음의 현장이 되지 않도록 해야 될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필요한 정부 내 현실적인 조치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에, 산업안전 업무를 실제로 담당할 근로감독관들을 약 한 삼백 명 정도라도 신속하게 충원해가지고 또 예방적 차원에서 산업안전 조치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현장 점검을 불시에 상시적으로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방 공무원들 또는 뭐 중앙 공무원도 상관없지만 공무원들한테 특별사법경찰관 자격을 신속하게 부여해서 현장에 투입하는 대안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복지 사각지대 문제가 또 현실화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회안전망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이 사회안전망이라고 하는 건 그야말로 망이기 때문에 구멍이 숭숭 나서 빠지기도 하고 그 망이 부실하기도 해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영역에서 심각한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사회안전망을 사회안전매트로 바꿔가는 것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대전에서 모자가 숨진 지 이십여일 만에 발견됐다고 합니다. 사망 전까지 심각한 생활고를 겪고 있었고 직업도 없었다는데 기초생활수급 대상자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어, 이런 비극이 반복되고 있는 점에 대해서 큰 책임을 느낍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우리 정부가 꼭 신청해야 움직이는 소극행정에서 탈피해서 이런 사각지대, 안전망에서 추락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지 않도록 선제적으로 예방하는 적극행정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어, 오늘이 제헌절이죠. 음, 제헌절이 한때는 아마 공휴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공휴일이 아닌데, 물론 어떤 정책적 필요에 의해서 했겠지만, 작년 십이월 삼일 어, 군사 쿠데타 사태를 겪으면서 우리 국민들이 그야말로 헌법이 정한 것처럼 주권자로서의 역할, 책임을 다하는, 다해서 결국은 민주 헌정 질서를 회복했습니다. 칠월 십칠일 예, 헌법이 제정 공포된 날을 기념하는데, 소위 절로 불리는 국가기념일 중에서 유일하게 휴일이 아닌 것 같아서 향후에 제헌절을 특별히 좀 기릴 필요가 있기 때문에 휴일로 정하는 방안을, 방안을 한번 검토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칠월 십칠일 제헌절이 되면 국민이 국가의 주인이라고 하는 헌법 정신을, 국민 주권 정신을 한번 다시 되돌아보는 그런 좋은 계기로 만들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회의는 비공개로 진행하겠습니다.